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영근 멘토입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자, 어느 종목이세요?
네, 네, 로보티즈고요. 비중은 네, 30%.
로보티즈 사셨어요? <laughs> 얼마에 30% 사셨어요? 급해. 얼마에 30%?
아, 그 처음에 좀 떨어졌다 싶어서 샀는데 계속 떨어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25만 7천 원.
그러니까 매수가가 얼마예요? 매수가 이제. <laughs> 그래 얼마예요?
25만 7천 원.
저 TV 보고 사셨네, 종목. 그죠? 따라갔네 또.
네네.
왜 따라가요? 안 따라가면 되잖아요.
아, 그냥 좀 로보티즈가 너무 많이 계속 잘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올라가면 떨어지는 게 이제 주식의 기본적인 원리라. 그러니까 이거 봐요.
네네.
선생님하고 저하고 달리기 하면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선생님, 저기 제가 지죠.
제가 이길 확률이 좀 있을 것 같은데, 그죠? 그럼 달릴 필요가 있어, 없어요?
네, 당연히 달리면 안 되죠.
그 선생님하고 로보티즈하고 단타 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들어왔는데 그 사람들하고 달리기 하면 선생님 이길 수 있으세요?
아니요.
그러면 안 하면 안 뛰면 되잖아. 달리기 안 하면 되잖아요.
네네.
근데 왜 하려고 그래요, <laughs> 자꾸.
<laughs> 잘못 생각한 것 같아요.
예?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손해를 많이 봐서 그래요. 선생님이 이제 종목 주식을 하면서 손해를 많이 봤기 때문에 우리 심리적으로 아, 빨리 올라가는 거 사서 빨리 이제 수익을 내서 복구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강하실 거예요.
네.
맞죠? 이걸 우리가 포모라 그래요.
네네, 맞아요.
아, 이거라도 지금 따라갈까?
네.
아, 내가 손해 많이 났는데 이거 시세 많이 주니까 들어가면 내가 수익이 났을 거야.
네.
근데 희한하게 내가 사니까 떨어지죠.
네, 그러네요.
왜 그러냐면 선생님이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제일 꼭지에서 이제 지금 사야겠다라고 해서 그 타임을 놓쳐서 그래요.
네.
맞아. 꽃자리에 딱 잡잖아요. 정확하게 이제 25만 7천 원이면 거기 상승 꼭자리 위에 십자가 나오는 자리거든요.
네네.
그게 왜 그러면 우리가 좀 이 주식을 이제 타이밍이라 그러거든요.
아, 네네.
타이밍을 잡는 법들이 몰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가가 있잖아요.
네.
이렇게 한번 쫙 올라가잖아요. 이제 올라가잖아요. 쫙 이렇게 주가가 그래프 우상향하다가 긴 양봉 하나 나올 때 있죠. 선생님 요거 긴 양봉 하나 나왔죠.
네.
여기가 끝자리예요. 끝자리. 그러니까 7부 능선에서 힘을 한번 딱 줘요.
아, 네네.
막 이렇게 막 세력들이 막 주가를 쫙 끌어올리면 어떻게 해요? 우리 시청자님처럼 이거 보고 있다가 야 지금이라도 사야겠다. 상한가 언저리니까 내일 상한가 갈 거다 이렇게 붙거든요. 일부러 끌어올리고 그다음부터 떨어뜨려요.
네네.
그래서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7부 능선이라 그래요.
네.
거기서 사는 게 아니에요.
음, 네.
아, 이해됐죠? 다음에 주식 살 때도 여기 보면 거기다 보면 단봉이잖아요.
네.
조그만 봉이 있다가 그죠? 이걸 단봉이라 그래요.
네네.
이게 조그만 봉이 있다가 갑자기 큰 봉 나왔잖아요.
네.
요나 사셨죠?
네. 거기서 옆에 파란 봉 조금 나왔을 때.
네. 예, 여기 사셨죠. 그러니까 요 자리는 이제 앞으로 이제 이렇게 주식을 고가에 있는 종목이에요.
네네. 네네.
이제 고가가 있는 거는 이제 트렌드 종목이에요. 이제 그러기 때문에 여기서 살 때는 이제 장대 양봉이 나온 날, 고점에서 장대 양봉이 나오는 날은 무조건 수익을 챙기고 나와야 돼요.
네.
알겠죠?
네.
이제 이게 팁이에요.
네.
이거 죽었냐 살았냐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되거든요.
네.
다시 한번 파동이 있냐 없냐. 있어요.
네.
한번 다 꺾어 올라가요. 근데 시간이 좀 걸려. 좀 더 밀릴 수 있어요.
아, 네. 근데 지금
그다음에 이런 종목을 하려면 5일선이라고, 5일선.
네.
손절 아시죠?
네네.
여기 고점에 있는 종목은 5일선이라고 있어요. 5일선 깨지면 바로 손절해야 돼요.
아,
이제 그 시세가 많이 붙었던 종목들, 그다음에 이격도가 붙어, 이게 이격도라 그러거든요. 이격도 선들이 이렇게 붙어 있는 자리에서 신고가다. 근데 이제 5일선 깨졌다 그러면 무조건 손절하고 나와야 돼요. 시간이 오래 걸려요.
네.
그래서 21선 깨지면 더 3호 라인까지 빠지거든요. 한 번 더 밑에 있어요.
아,
17만 원까지 빠질 수 있어요. 얼마나 마음고생하겠어요.
아, 그래요?
그죠?
아, 지금도 마음고생 많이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우리가 이제 사지 않았다면 조금 더 나을 수 있죠. 근데 산 거니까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네.
우리가 견뎌야죠.
네네.
근데 견뎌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냐 아니냐, 올라갈 수 있는 업종이냐 아니냐 봤을 때 로봇은 올라갈 수 있는 이슈거리가 있어요, 없어요?
네. 네. 음, 네네.
있죠. 그렇기 때문에 견딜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 이게 단기 테마가 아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테마를 보면 다시 한번 이 25만 원 위권 회복할 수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시간이 있어요.
아,
이게 이제 언제냐 제가 볼 때는 테마가 순환매가 도는 게 이제 12월이 1월 달이에요. 그때 이제 테마장이 서거든요.
네.
이제 코스닥 테마들이 강하게 움직여요.
네네.
그래서 월초나 연말 정도 돼서 특히 월초 1월, 2월, 그다음에 12월 요때 보면 테마가 움직이냐 그때 잘 팔고 나오시면 돼요.
네. 네.
알겠죠?
네. 근데 멘토님, 궁금한 게요.
다음부터는 이게 말씀드렸죠. 예? 예.
지금 비중이 너무 커서 추가 매수는 할 수 없죠?
하지 마요.
네네.
왜 그러면 이거보다는 지금 이제 조정이 좀 있잖아요. 이제 조정이 들어왔다는 거는 21선 꺾였다고 흔히들 얘기해요.
네.
이제 이게 15라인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시간이 오래 걸려요.
네.
그럼 여기다 돈을 묶기 있는 것보다는 반도체 가는 게 나아요.
음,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떨어졌을 때 그만큼 이걸 살 비중을 그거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네네네.
그게 좀 우리가 현명한 투자잖아요. 시간이 걸리니까.
네.
그러니까 여기서 더 실어서 시간을 주는 것보다는 그쪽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해요.
네.
알겠죠?
아, 네네.
그런 전략 한번 세우세요.
네네.
네, 건강하시고요. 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멘토님. 네.
감사합니다.